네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. 금일은 구월 십일이고요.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금일 우리나라 증시 모처럼 만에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. 에, 플랫폼 규제 우려 등으로 이 최근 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네이버와 카카오가 아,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또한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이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 전화 통화를 했다는 소식 등도 어, 증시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에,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기관과 개인 순매수가 나왔지만 외국인이 좀 매도세가 나오면서 영 점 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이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의 순매수 힘입어서 마찬가지로 영 점 삼 퍼센트 어, 상승을 하면서 어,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럼 금일은 어떠한 섹터들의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이버와 카카오, 즉 인터넷 대표주인데요. 어, 최근 이 금융당국의 이 플랫폼 규제 우려로 이 하락세를 기록하던 네이버와 카카오에 대해 외국계 증권사인 씨엘에스에이가 이 최근 급락은 과도하다며 이 저점 매수 대응이 바람직하다라는 분석을 내놓으면서, 어, 금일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다음은 건설 섹터인데요. 이 정부가 이 분양가, 이 상한제 개선 검토 등 이 규제 완화 소식에 예, 금일 이 건설 관련주들, 그리고 또 이와 관련된 리모델링이라든가 인테리어 관련 종목들도, 어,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다음은 또 조선 섹터인데요. 이 문재인 대통령이 K 조선 비전 및 상생협력 이 선포식 발언 등에 예, 금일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다음은 무선 충전 기술입니다. 이 전기차 이 무선 충전 서비스 규제와 관련된 이 샌드박스 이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 속에 예, 금일 이 무선 충전 기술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요. 어, 다음은 애플 관련주인데요. 어, 애플이 애플카를 직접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어, 애플은 그동안 자체 자동차 연구소를 설립해서 직접 개발을 추진했지만 이 한계에 부딪히면서 이 공동개발과, 어, 위탁 생산을 위한 일환으로 비엠더블유라든가 현대자동차 그리고 닛산 등의 물밑 접촉을 해왔으나 이 자동차 업체들이 한 발 물러서면서 이 속도가 나지 않자 이 다시 직접 개발로 선회한 것으로 분석이 되면서 이와 관련된 이 부품 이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. 어, 반대로 또 애플과 협력 기대감이 부각됐던 현대차, 기아, 현대차나 기아는 어, 반대로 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또한 이 지난밤에 이 모더나가 이 코로나십구 및 독감 결합을 한 이 부스터샷, 이 백신 개발 진행 속에 여행 정상화 기대감 등의 이 소비 관련주들이 예, 금일 또 상승을 했었고요. 예, 원, 마지막으로 원격 진료 관련 섹터인데요. 이 방역 당국이 재택 치료 이 본격화 추진 소식에 또 일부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다음 주에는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음 주에는 어, S, 어, 화요일날 에스케이리츠 이 신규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. 또 미국에서는 아이폰 십삼 공개가 어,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수요일날에는 또 한중 외교 장관 이 회담이 있겠고요. 어, 또한 어, 또 금요일날에는 미국의 또 선물 옵션 이 동시 만기일, 그리고 또 목요일에는 유럽 종양 학회가 또 개최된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이 식품의약안전처가 이 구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 뉴노멀, 이 신바이오 미래를 위한 이 도약을 주제로 이 한국을 비롯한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 이십 개국이 참가하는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바이오 컨퍼런스를 어, 또 개최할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, 그러면 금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일성건설인데요. 어, 금일 이 건설 테마 상승 속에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어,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아모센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기차, 이 무선 충전 서비스 규제 샌드박스 승인 소식 속에 이 전기차 무선 충전, 이 차폐 시트의 특허를 보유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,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찬가지로 동양 이엠피도 이 전기차용 무선 급속 충전 이 플랫폼 개발 사업을 진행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, 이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윌링스 또한 이 그리드위즈와 이 전기차 이 충전기 사업화를 위한 엠오유 체결 부각에 금일 또 이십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수소사업 기대감 등에 따른 이 자회사 지분가치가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이십육 퍼센트 넘게 또 급등을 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이 홍준표 의원의 지지율 상승세가 지속됨에 따라서 관련주로서도 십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에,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이 경구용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유행 확산, 유행 확산 저지와 또 환자 치료에 도움이 된다면 이 긴급 승인 여부는 언제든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. 어, 현재 경구용 치료제 구매 예산으로는 총 삼백육십이억 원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같은 소식에 동사의 자회사인 이 서나젠 테라퓨틱스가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 물질을 휴대용 초음파 아, 네뷸라이저를 이용하는 호흡기 흡입제형으로 개발하고 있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어, 금일 또 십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이 애플카를 직접 개발 방안 추진한다는 소식 속에 엘지그룹의 이 애플카 부품 납품 기대감에 엘지그룹을 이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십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엘에스네트워스, 어, 이재명 경기지사 관련주로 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인성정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역당국이 이 재택치료 이 본격화 추진 소식에 금일 십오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엔케이세포 치료제가 이 최초로 이 고형암 말기 환자에서 완전관해 효과를 보였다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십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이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지분 투자한 이 바이오 기업 제넨셀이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을 위한 담팔수 추출물 신소재를 활용해 인플루엔자 치료제에 대한 국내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특허 명칭은 담팔수 추출물, 분획물 또는 이들 유래 페놀 화합물을 유효 성분으로 포함하는 어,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, 또 치료 또는 개선용 조성물이라며 어, 현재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함께 위드 코로나 시대 및 이후 이 항바이러스 시장 공략을 위해 이 적응증을 인플루엔자까지 확대했다고 밝히면서 어, 금일 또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건홀딩스, 어, 이 정부가 분양가 이 상한제 개선 검토 등 규제 완화 소식 등의 이 리모델링 관련 섹터로서 금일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약 십조 원 이상의 어, 이브이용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계약에 따른 이익 추정치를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에 금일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삼일 기업공사 이 건설 테마 섹터로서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이 건설 테마 상승 속에 이 홍준표 의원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서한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어, 에스케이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 태광산업 등과 울산 미포 산단 이 부하대형 연료전지 이 시범사업 공동개발을 위한 이 업무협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예, 반영이 되면서 금일 십 퍼센트 넘게 예, 상승을 했고요. 어, 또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인 씨에스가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, 마지막으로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금융투자가 보고서를 통해 이 한국의 반도체 장비 공급사의 위상을 살펴보면 이 쓰리디 낸드 고단화 시기에는 이 외산 장비를 대체하는 것이 성장의 기회였는데 이 전공정 계측 검사 장비에서는 이 증착 장비보다 상대적으로 늦게 이제서야 국산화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여기에 덧붙여 이 무역 분쟁 또 코로나 발발, 이 파운드리 공급 부족 영향으로 해외 반도체 공급사가 이 장비 공급사의 멀티밴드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이에 전반적으로 어, 이러한 환경이 동사의 이천이십이 년 또 이천이십삼 년 실적 성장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. 아울러 동사는 또 상장 이후에 이 고객사 다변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이 주력 제품에 해당하는 이 오버레이 계측 장비 영업을 이 다수의 이 고객사를 대상으로 전개하고 있고요. 또 한국에서는 유월에 한국 나노기술원으로 이 팔 인치 이하 이 계측 장비를 공급을 했고, 이 팔월 말에 나노종합기술원으로 공급을 또 완료했다고 밝히면서, 어, 금일 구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럼 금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 희림인데요. 이 오세훈 서울시장이 다음 주에 이 지천 르네상스 등 이 구상이 담긴 서울비전 이공삼공 발표 예정 소식 속에 어, 시장에서 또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, 어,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검사 장비 끝판왕 엔시스, 이 전기차 시대의 매력이 부각이 된다라는, 어, 기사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아, 또한 이 공수처가 이 고발 사주 의혹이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입건했다는 소식 속에, 어, 시간에서는 이 홍준표 의원 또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 DSR이 팔 퍼센트 넘게 예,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장중에 이 홍준표 의원 테마주 관련 보도에 대한 해명으로 이 과거 및 현재 동사의 사업과 이 홍준표 의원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또 공시를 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어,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신속검사에 이조 삼천억을 투자하는 미국이라는 기사와 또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이 시장 진입에 이 청신호가 켜졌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, 어, 시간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찬가지로 홍준표 의원, 예, 관련주인 삼일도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어, 홍준표 의원 관련주인 DSR제강 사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. 앞서 말씀드린 이 오세훈 서울시장의 이 서울비전 이공삼공 발표 예정 소식 속에 어, 시공테크, 시공테크가 사 퍼센트대, 또 자연과환경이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홍준표 의원 관련주인 MH에탄올 삼 퍼센트대 상승을 했고요. 어, 경남스틸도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마찬가지로 이 홍준표 의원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보광산업, 한국맥널티, 한국선재, 이 무학 등도 어, 시간에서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반대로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들은 또 일제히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약 팔천억 원 규모의 이 주주 배정 후 실권주를 일반 공모 유상증자 결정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또 시간에서 하한가에 들어갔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어, 상당히 요새 장이 그렇게 녹록지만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 정치 테마 관련하시는 분들 어, 일일비 항상 이 뉴스에 따라서 이 상승과 하락이 동반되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를 잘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어, 이번 한 주도 어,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어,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. 주말들 잘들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